아, 나 오랜만이지?
오랜만이네. 안녕하세요.
거진 두 달만.
남아있는 건가?
졸려? 언제 잤어? 왜? 대체 왜? 언니 뭐 했어?
그리고 목소리가 이제 나오네.
아, 준아 목소리 나와? 반가워, 준아 목소리.
최도란 씨, 한다현 씨, 조서연 씨,
네.
네.
윤수인 씨.
전출된 사람들에 대한 동정론이 회사 전산망을 타고 전파됐다.
안 먹는 거 찍으려고 했는데 <laughs> 다 먹었다. 밥 먹다 말고 송금하기. 계좌 나왔다.
후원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돈 주세요. 카카오뱅크 보내기.
달달달달달.
<laughs> 우체국 계좌에서 보내기. <gasps> 연출 다시죠, 다시죠. 어머, 서경아! <laughs> 과자를 주는 거야?
이거 촉촉 티라미수야.
고마워. 언니, 촉촉 티라미수다. 영상과 다니면 뭐해, 연기가 안 늘어.
맛을 다녀오세요.
이 시간. 헌혈하면 4시간 줘요.
야, 근데 나는 피 뽑을 피가 없어.
<laughs>
부터 되고 10분 전, 20분 전이면 하면 괜찮은데 또 안 돼. 못 들어가. 그게 되게 까다로워.
김성민 교수님 진짜 외로우시겠다. 저희는 오디션장에 가고 있고 배우님이 안 오신답니다. 박수.
아니, 박수 치기도 싫어요.
<laughs> 아니, 오디션 1시간 전에 이러시는 게 어딨습니까?
우리 근데 원래 계획은 다 4명씩 보기로 하지 않았어?
맞아.
몇 시까지 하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근데 이때는 해도 돼. 그 처음에 그거 도원이가 얘는 안 된다 할 때.
그럼 우리 지금 정하자. 이렇게 네
슬기 교수님, 도원이, 상윤이.
이거 사다리 돌려?
그 뭐 퍼블릭
4명?
배우님들 일찍 안 오셨으면 좋겠는데.
안 지워지는 건가?
내 친구 강아지 이름이
그 술신의 대사 하나 있긴 할 텐데.
그거 하나 할.
여기 없어. 있어?
우리 뭐 배우님한테 구신 추가했다고 말 안 했잖아.
어, 안 했어.
안 해도 돼.
어, 안 해도 돼.
안 하신다고?
첫 타임 분들만 보여줄래?
이게 첫 타임.
응.
경원 이분.
이분이야? 근데 꼭 그거 아니어도 상관없긴 하거든. 그냥 그 이미지만 있으면 되는 거라서.
일단 우리 정하면은 안경 쓴 사진 달라 그러자.
어, 그리고 우리 안경 소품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대본 리딩 때 쓰고
근데 그러면 연결 볼 수가 없긴 해서.
그러니까 뭐 도와.
일반적인 이미지가 아니고 정말 말도 되게 빠르고 좀 만화적인 이미지인 것 같아서 조금 감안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오디션 볼 때 도원이랑 슬기 같은 빈자리가 있는데 그거는 읽어드릴 거니까 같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준비되시면 한번 해볼게요. 나는 그게 뭐냐면 도원이랑 대비되면 괜찮다고 생각하거든. 결이가 미친 밝음이 아니더라도 도원이랑 대비되는 이미지만 있으면 나쁘지 않아.
나 진짜 나
녹화하고 있어?
배터리 없어.
다현이 웃음 참는 거 보느라 내가 웃겼어. 너 날 봤어?
배터리 없어. 여러분 안녕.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나 근데 나 가야 되잖아.
아, 맞다.
안녕. 영인이 진짜
오디션 끝.
유유.
TT. 마지막에 바람 맞았습니다. 맨 처음이랑 맨 마지막 바람 맞았네.
진짜 어떡하지?
짜증 max야 지금.
짜증 max야? 어디까지 쳤어?
지금 여기까지 쳤어.
<laughs>
천장 뚫었어 지금.
배터리 없어, 마지막이야. 저희 4박 5일 합숙 촬영합니다. 그거 브이로그 찍자. 알겠지?
뭐? 뭐라?
4박 5일 합숙 브이로그.
응, 그런 거 맛있어. 한 명뿐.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저 언니 왜 울어?
이거는
할 수 있다.
Just because I wander around the places we were.
백이랑 음료를 쓰자. 이렇게 쓰면 되겠지?
12시다.
아니야, 12시니까 난 진짜 시작한다.
언니 오면 해. 영인이 오면. <laughs> 멈춘다?
아, 내 생각이 안 나. 이제 머리가 이제 다 썼어, 머리를. 뇌를 다 썼어.
카메라 두 대.
상현이, 주한이.
그리고 슬기. 카메라 어떻게 다 쓸래?
카메라 여기 하나 여기 올려놓고. 여기서 한 대 보고.
아, 올려놓. 그럼 이거 안 필요하지? 이거 올려놓는 거 아니야?
끝인가요? 슬기 간식 먹어.
오! 딱 맞아. 아, 이거. 그래 무서운데 약간?
언니 갖고라도 있어 그쪽에서.
하나 더 해야 되는데.
의자 하나 남지 않아? 저 가방 자켓 떨어뜨렸냐? 왜 없지?
이게 저기 걸려 있는데.
추워.
그냥 위험하지.
여기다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아, 어차피 세워야 돼.
가득 든 가방을 메고 도원의 집으로 향하는 결. 살집을 구했다는 안도감과 형을 만난다는 기대감에 도원의 집에 도착한 결. 짐을 대충 풀어놓고는 소파에 쓰러지듯 누워 집을 둘러본다. 말을 마치자마자 눈이 커지며 손으로 입을 가리는 도원. 조원들은 전부 교수님의 눈치를 살핀다. 일어나 인사를 하는 조원들.
자네들 그때 상 받지 않았는가?
네.
1화 먼저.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야, 실수잖아, 실수. 어?
조교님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우리가 함께 술자리를 가진 그날 교수님의 단추가 전부 타닥 뜯어졌다더군. 나는 아니니까 누가 한 것 같은지 투표를 해볼까? 아, 난 이도환.
예, 맞아.
새똥구리처럼.
예, 그러면서
새똥구리.
그래서 뭣도 못했어. 뭐든지.
필름에 글 쓸 때 어떻게 써? 노출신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시간.
아, 감사합니다.
우리 교수님이 주신 박카스.
예. 진짜 비를 사오셨다.
거꾸로 열어.
서연아, 근데 나 이거 옷 선물해준 친구가 또 유튜브 구독했어.
아, 아니다. 친구님 안녕하세요.
체리를 준 친구.
이름 아까 봤는데 스토리에서.
지선이.
안녕하세요.
구독자님.
봤을 때 결이님은 우리 지금 쉴 때 단호마피아 하면 돼.
좋아. 근데 10분만 더 쉬자.
단호마피아?
스냅을 잘 눌러봐.
아 정말? 약간 뭔가 한 바퀴 딱 돌고 떨어지게. 오! 오, 됐어!
리액션 봐.
25일부터 뭐야, 이미 4월 25일 지났잖아. 어쨌든 소진시까지 CGV 매점 가서 피카피카 하면은 음료나
그거 되는 지점 있고 안 되는 지점 있더라.
안 되는데 가서 삐까 삐까?
그거 어떤 회사분이 회사에서 맨날 연습해가지고 3일 연습해서 갔는데
안 돼? 소진되었습니다.
진짜 이러면은 매점 직원이 웃겨서 해줄 것 같아.
진짜 서럽게 해야 된다, 알지? 일단은 가서 삐까삐까 한 다음에 아, 소진됐습니다 하면
말할 때
됐어.
잘 넣게 됐다고?
원래 그러니까 몇 년 전부터 습관이 돼버렸어. 효과음.
달라요?
사운드 바꿔놔야겠어.
뭘 기다려?
그냥 기다리기 싫어.
여기 예시를 보시면 한국사, 영어, 아랍어, 요리 등 이런 거를 실현하는 그 과정을 봤는데요. 저희 Z세대만 알고 있는 개인적인 이런
특징이 뭐지? 잘 안 보이는데? 어쨌든 뭐 다음 주에는 바로 이제는 이제 정확하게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네.
다큐멘터리를 하실 거예요? 촬영에 대한 부분 같은 거나 그런 것도 어떻게 진행하실 거예요? 섭외를 한번 해보세요.
당신도
게임쇼를 한다거나 연예인들이 나와가지고 경쟁을 한다거나 그런 것들도 전부 리얼리티가 가미되어 있는, 입혀져 있는 것들인 거죠. 리얼리티가
근데 그 얘기하면 어쩔 아니, 나 순수한, 아니, 난 순수한 의문점인데 그렇게
자체 전공
아니, 이게 2년 지난 애들한테 이렇게 빡세게 시키면 어쩌자는 거야?
얘기하면 우리 지정수가 오르는 것도 아니고 아니, 내가
영인이 어깨 나오네.
아, 나도 직각어깨 갖고 싶다.
직각어깨?
나 여기 그 시킨 거랑 생각 자체를 못해.
맞아.
오, 약간 어둡네. 이대로 공포 영화 찍으면 되겠다.
야, 그것도 어느 정도 수준이 돼야지 내가 일단 오늘 평소보다 20분 늦게 일어나고
아까
이거 하나로 어떻게 그 사연들을 다
머리 안 말리고
잘라줄게.
사랑해.
함께해요 그대와 영원히.
좋았다. 영상 속도감이 음악과 잘 어울렸다. 단점. 물론 연출이든 편집이든 잘한 거라고 봐야 되는 거죠.
성진아, 하시는 모든 말씀.
그런 건 되게 강점이었던 것 같고.
고생하셨어요, 선생님.
되게 초반부, 중반부까지
아니요.
잘 이야기를 끌고 가고 있어요.
내가 우측에 만들었네.
명량 같은 경우는 뭐 활이 굉장히 중요한 소재죠. 그 활이 모든 감정까지 드러내고, 핸드폰이라는 영화는 그냥 자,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환승입니다.
7번을 닦으면 거기 서 있어.
네 한문을 읽을지 알면은 너도 하얘질 텐데.
모르는 거야.
돼지 불대. 이거 요거 두 개 해줘. 준혁이도
두 개 똑같은 거야?
준혁이는
요건 양념 스테이크하고 기본 스테이크하고 스테이크도 있어.
맛있겠다. 응, 아니야, 이거 먹을래. 나 밥 와구와구 먹고 싶어.
불백. 그건 불백이야. 아니면 두 개 하나씩 해가지고 밥 덮밥을 해 먹어.
하지 마. 원래 약점은 얘기 안 해주는 거야.
왜? 너도 당해봐라야?
그럼 인생살이가 그래.
응?
좋은 것만 얘기해주는 거야.
네, 네.